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워낙 공모주 청약이 많이 겹쳐서 진행되다 보니까 오늘은 딱 핵심만 말씀을 드릴 생각인데요. 일단 먼저 조금 전에 청약이 끝난 두 종목 결과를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내일 청약이 끝나는 두 종목 예상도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또 내일 상장하는 종목이 있죠. 웨이비스가 상장하게 되는데 웨이비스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금 전에 끝난 두 종목 결과부터 보면 탑런토탈솔루션은 약 31만 5천 계좌가 참여를 했는데 균등 배정으로 한 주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99%입니다. 어지간하면 한 주를 받겠지만 정말 운이 없다면 한 주를 받지 못하게 되고요. 그리고 에이럭스는 24만 5천 계좌가 참여를 하면서 이 종목 또한 확률로 균등 배정을 받게 되는데 균등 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77%입니다. 그리고 탑런은 비례 경쟁률이 1968대 1이었고요. 에이럭스는 1079대 1이었는데 두 종목 경쟁률 차이가 거의 더블 정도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탑런의 청약 조건이 가장 좋다 보니까 탑런을 청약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물론 저도 탑런을 비례 청약하긴 했는데 여하튼 그래서 탑런은 증거금이 5.5조 원이 들어왔고 에이럭스는 증거금이 1.6조 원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비례배정 커트라인을 그냥 5462부로 계산을 해보면 탑런은 1200주가 되고 에이럭스는 700주부터 배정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일 청약이 마감되는 두 종목 예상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1일차 결과를 보면 에이치엠파마는 오늘 약 8만 계좌가 참여를 했고 증거금은 약 900억 원이 들어왔고요. 에어레인은 오늘 약 3만 7천 계좌, 그리고 증거금은 700억 원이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신한투자증권 계좌수가 조금 더 많을 것이고, 그리고 신영증권은 최소 수량이 50주이잖아요. 균등만 청약을 하더라도 1일차에 청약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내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균등 배정부터 예상을 해볼 텐데 신한투자증권이 올해 단독으로 주관을 했던 종목이 없더라고요. 작년으로 시간을 되돌려 보니까 시큐센이 있었는데 시큐센은 당시에 17만 계좌로 마감이 되었었거든요. 하지만 1일차에 에이치엠파마는 시큐센보다 약 3만 계좌가 더 들어왔으니까 내일도 시큐센보다는 더 많은 계좌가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다만 아주 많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고 약 21만 계좌로 마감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에어레인은 신영증권이 주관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상장을 했던 한캠이 신영증권이 주관사였거든요. 당시에 한캠은 약 16만 계좌가 참여를 했지만 이 당시에는 신영증권과 유진투자증권이 함께 주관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에어레인은 이 당시보다 약간 적은 14만 5천 계좌로 마감한다고 예상을 해보았고요. 오늘 1일차 대비 약 4배 정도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마감이 된다면 에이치이엠파마는 균등 배정 수량이 87,000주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배정받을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낮은데 41%입니다. 그리고 에어레인은 균등 배정 수량이 15만 주이니까 저의 예상대로 14만 5천 계좌가 들어온다면 균등 배정으로 한 주 정도는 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비례 배정을 예상을 해보면 오늘과 내일 마감되는 종목들은 모두 환불기간이 4일이고요. 청약이 겹쳐있기 때문에 증거금이 아주 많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늘 탑런토탈솔루션하고 에이럭스를 보면 탑런이 약 2000대 1이 나왔고 에이럭스는 약 1100대 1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내일 마감되는 두 종목도 에이럭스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엠파마는 1100대 1, 그리고 두 종목 중에서 에어레인이 약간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어레인은 1200대 1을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에이치엠파마가 1100대 1이라면 비례 한 주 증거금이 1265만원이고요. 4일간 이자는 약 3,700원입니다. 그리고 에어레인은 비례 경쟁률이 1200대 1이라면 한 주 증거금이 1380만원이 필요하게 되고 4일간 이자가 약 4,000원이 필요하니까요. 비례 청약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자 비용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일 청약 관련해서는 일단 여기까지 보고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내일 상장하는 웨이비스를 청약하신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내일은 웨이비스와 에이치엔에스 하이텍 두 종목이 동시에 상장하는데요. 동시에 상장을 하긴 하지만 일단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은 수요 예측 결과가 저조했었고 또한 코넥스에서 넘어오는 종목이라서 웨이비스에게 큰 영향을 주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는데 그래도 시작 이후에 주가 흐름에 따라 수급이 움직일 테니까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동시상장에 따른 변동성이 있을 테니까 웨이비스 흐름이 애매해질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웨이비스는 수요 예측에서 의무확약 신청이 거의 없었던 종목이었거든요. 최종 배정에서도 의무확약은 0.1%로 유통 물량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청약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유통 물량이 거의 변하지 않았는데요. 상장일에 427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 전체 주식의 약 34% 정도 물량이 유통되거든요. 그리고 상장일에 스톡옵션으로 약 10만 주가 추가될 수 있으니까 유통 물량이 조금 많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주 구성을 보면 기존 주주는 공모주주보다 약 2배 정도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기존 주주들이 흐름을 조금 만들어주면서 본인들의 물량을 정리를 해주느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웨이비스 환매 청구권이 부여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종목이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하튼 환매 청구권이 있으니까 만약에 혹시나 공모가 아래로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서둘러서 정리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상장했던 시메스, 일단은 수익을 주긴 주었지만 흐름이 좋지 못했죠. 최근 종목들이 상장일의 주가를 50% 이상은 한번 올려주고 있었지만 오늘 시메스는 25%까지만 상승하고 오전에 바로 공모가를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캠에 이어서 시메스까지 시초가 이후에 주가가 거의 올라가지 못했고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두 번 연속 반복이 되었으니까 상장일 투자 심리가 조금 더 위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내일 웨이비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시초 가격부터 적극적으로 매수하려는 심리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시초가가 높게 시작할 가능성은 조금 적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도 이 종목이 방산 섹터에다가 개인적으로는 시메스보다 그래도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 분위기상 아주 큰 시세가 나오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50% 정도 가격인 22,500원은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하튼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보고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은 라이브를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아침에 라이브에서 함께 보면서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웨이비스는 비례 경쟁률이 약 2200대 1이었는데요. 비례 한 주 증거금이 1650만원이었고 파킹 통장으로 4일간 이자는 약 5천원이었습니다. 이자 비용이 만만치가 않았는데요. 그래서 균등 배정을 받으셨다면 손익분기점이 2만원이고 받지 못했다면 청약 수수료까지 더해서 22,000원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다음 주에 청약하는 두 종목이 수요 예측 결과를 발표할 텐데 이분께서 대표를 맡고 있는 회사부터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청약하시는 분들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